롱다리 가수 김현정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좀 물 한 모금만 마시겠습니다. 네, 우선 제30회 강동선사문화축제 이렇게 함께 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또 이렇게 귀한 자리에 오프닝 무대에 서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더 영광스럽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사실 저희 동네도 굉장히 가깝습니다. 그래서 강동구는 항상 저의 제2의 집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늘 강동구를 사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이 더 특별한 날이 아닐까 싶은데요. 정말 감동, 감동, 그리고 즐거움, 그리고 유쾌함, 그리고 여러분들의 정말 안전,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오늘 하루 정말 스트레스도 확 푸시고, 텐션도 좋아지시고, 또 오늘 공연을 통해서 또 더 건강해지시고, 그런 공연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물론 여러분들도 많이 즐겨주실 거죠?
예.
그럼 여러분들 믿고 저는 물론 무대엔 제가 있지만 오늘은 주인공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우리 강동 하면 더 크게 소리 한번 질러주시고, 또 오랜만에 이렇게 넓은 곳에서 시원하게 목청이 터지도록 소리 한번 질러주시고, 안전을 위해서 일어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두 손 머리 위로 쫙 올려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이별 노래 시리즈로 유명한 여자 가수입니다. 조금 전에 들으셨던 건 그녀와 이별이고요. 다음 노래는 되돌아온 이별이라는 노래인데요. 아시는 분들 함께 해주시고, 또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노래구나, 괜찮다 라고 생각하시면 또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잠시 물 한 모금 마시고 바로 뮤직 큐를 한번 해주시면 음악이 나올 겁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뮤직 큐! 오!
네.